오늘 공지 있어요. 다시 시작합니다. 근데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니라 새로 시작할래. 내 캐릭터 봐요. 슈나, 타카, 뚠뚜타, 뚠뚠코, 뚠뚠, 옷 잘못 입린, 뚠뚠, 아, 자세 변경 안 시켰네, 뚠뚠뚠뚠뚠 말고 아주 나 아저씨 아니라고 이놈아! 아, 나 아저씨 아니다 이놈아. 아, 아줌마. 아카 사탕! 서늘하다 느낌이 서늘해. 아재여서 그런가. 박하사탕. 박하. 마지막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바이바이. 이 가차는 이제 떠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이 가차 채널을 떠나지는 않고 이 가차 게임을 떠나다는 겁니다. 안녕히 계세요.